안녕하세요. 겜창의 삶입니다. 오늘은 새 시즌 일 레벨부터 엔드게임까지 가능한 카오스 리치, 그 중에서도 제웅을 주력으로 사용하는 빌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단일 딜도 꽤 준수하고 매핑도 수월한 편인데 액트 초반 일반 이 막 정도에서만 고비가 조금 있고 그 외 모든 구간에서는 수월하게 진행이 가능합니다. 스킬 구성은 현재 정흡 빌드로 불리는 카오스 빌드와 크게 다르지 않아서 기존에 리치를 육성하시던 분들도 손쉽게 세팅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웅은 카오스 도트 데미지를 입고 있는 대상에게 카오스 도트 개수만큼의 투사체를 발사합니다. 이를 활용해 총 네 발의 투사체가 발사되고 회전속도와 치명타, 불경한 힘 등 다양한 기제도 적용받아 이후 고점도 열려있다는 게 정흡 빌드 대비해서 가장 큰 장점입니다. 또 다른 장점은 생존이 월등히 좋은데 초당 에너지 실드 재생이 이천칠백에 재생 delay를 단축시켜 피격 후 일 초 뒤면 재생이 시작됩니다. 현재 시즌 이 일차라 장비가 그렇게 좋지 않음에도 꽤 준수한 탱킹 능력을 보여줍니다. 이 빌드는 카오스 도트 빌드라고 표현하면 조금 더 직관적인 것 같습니다. 전염과 정수흡수를 사용하는 액트 초반과 비슷하게 많은 적에게 도트를 묻히고 제웅이 폭격한다는 방식만 바뀐 것이지 기본 개념은 전염, 정수흡수 콤보와 동일합니다. 기존 정흡 빌드 대비 장점은 스펙이 조금 부족한 상태에서도 매핑이 수월해서 저점이 더 높다라고 말할 수 있고 이걸 바탕으로 높은 단수에서 파밍해 스펙을 빠르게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전염 정수흡수 콤보는 몹이 캐릭터보다 센 지역에선 전염을 퍼뜨리기 어려운 반면에 제웅은 범위딜로 들어가서 한 마리가 죽기 시작하면 시폭, 정수흡수가 전이되어 순식간에 주변이 클리어됩니다. 저주는 이번 시즌 패치로 레벨당 범위가 넓어졌는데 카오스 피해를 발생시키는 쇠퇴의 사슬 보조젬을 사용하면 제웅이 반응해 투사체가 발사됩니다. 이것만으로도 일 차적인 잡몹 클리어가 되는데 다른 도트 스킬들과 또 연계할 수도 있습니다. 전염을 적용해 제웅의 투사체를 늘리고 처치된 적의 전염은 재확산됩니다. 마지막으로 정수흡수까지 적용시키면 제웅은 네 발의 투사체를 발사하고 정수흡수의 도트 딜까지 전이시켜 엔드게임 매핑까지는 별다른 세팅 없이도 충분한 딜을 보장합니다. 보조젬은 장착 우선순으로 작성해서 주얼러를 구하시기 전까지는 앞에 두 개만 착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염의 척발 보조젬은 주문을 저장해 연속으로 사용하는 효과입니다. 세 명까지 주문을 적용시켜 더욱 빠르게 전이시킵니다. 전염이 없는 범위는 주문, 효과 범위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강해진 효과를 장착해줍니다. 비전쇄도는 착용 스킬이 최대 마나만큼 마나를 소비하면 비전쇄도라는 버프를 적용시켜 시전속도와 마나 재생을 올려줍니다. 전염은 자주 사용하며 촉발로 인해 마나 소모량이 커서 지속적인 버프 유지가 가능합니다.
정수 흡수는 적용 대상을 늘리기 위한 투사체 보조gem과 도트 관련 딜 보조gem들을 사용합니다. 사링크에선 용도에 따라 격렬한 고통과 카오스 숙련을 swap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어둠의 제웅의 핵심 보조gem은 과잉과 독액 바르기입니다. 과잉은 토템을 최대 두 개까지 설치할 수 있게 해주고, 독은 카오스 속성 피해로 제웅이 피해를 줄 때 중독을 발생시켜 추가 투사체를 발사하게 됩니다. 이후 토템의 주문 속도를 올려주는 비전 속도를 장착해주시고 효과 집중을 활용하면 딜은 올라가지만 범위가 좁아져 매핑에서는 오히려 처리 속도가 느려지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중요 보스에서만 swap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절망은 카오스 속성 저항을 낮춰주는 저주 스킬입니다. 제웅이 타겟을 잡게 해주는 용도와 디버프 목적으로 사용되고 카오스 피해를 발생시키기 위해 쇠퇴의 사슬을 사용합니다. 이에 큰 효과가 있는 보조gem이 없어 영감을 사용하고 삼 링크부터는 현재 빈칸으로 사용 중입니다. 다음은 정신력 스킬입니다. 고사시키는 존재에는 마나 재생을 올려주는 명상과 조건부로 주문 피해를 올려주는 신비주의를 사용합니다. 고사는 접근 범위 내 적들이 받는 카오스 피해를 증가시켜주는 디버프를 주기적으로 누적합니다. 신성모독은 쇠약화와 고조된 저주를 장착해 주변 적의 피해를 상시로 낮춰주는 용도와 리치 Ascendancy인 저주가 적용 중인 적 처치 시 생명력만큼 주변에 데미지를 주는 효과를 상시로 받기 위해 사용합니다. 전직 노드를 먼저 설명드리면 초반 구간에선 저주 걸린 적을 처치할 시 주변에 카오스 데미지를 주는 노드의 효율이 굉장히 좋고, 신성 모독과 직접 시전하는 저주를 동시에 적용하기 위해선 이 저주 노드를 찍어주셔야 됩니다. 그렇지만 이게 최종적으로 사용하는 트리는 아니고 저는 마지막에 가서는 부정한 힘과 섬뜩한 힘을 활용하는 마나 stacking build가 가장 고점이 높을 거라 예상하는데 어, 초반 구간인 만큼 이렇게 찍어주시고 이 부분에 관한 거는 전체 패시브를 보며 이야기하겠습니다. 전체 트리는 열한 시와 한 시 사이에 밀집해서 분포해 있습니다. 생기는 핵심 능력치를 먼저 설명드리면 마나 재생과 에너지 쉴드, 그리고 범위 증폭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중요도가 높은 노드를 짚자면 에너지 쉴드 최대치만큼이나 에너지 쉴드 재충전 delay를 줄이는 게 중요한데, 노드가 몇 개 없는 만큼 한 시 쪽에 요양과 빠른 반응 노드를 꼭 챙겨주셔야 합니다. 이 노드를 챙기는 이유는 생존뿐만이 아니라 아직은 사용하기 어렵지만 이후 데미지 상승폭이 높은 불경한 힘과 섬뜩한 강화 Ascendancy를 활용하기 위함입니다. 주문 레벨을 올리는 게 가장 데미지 상승 효율이 좋은 주문 캐릭의 특성상 많은 마나를 소모하고, 리치는 특히 불경한 힘으로 데미지를 증가시키면 최대 마나의 오 퍼센트가 매초 소실되어 높은 마나 재생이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이 때문에 챙긴 마나 재생은 파도상이라는 갑옷과 좋은 시너지를 냅니다. 이 갑옷은 마나 재생만큼 에너지 쉴드 회복량을 증가시켜주는데 그 덕분에 에너지 쉴드 회복량이 삼천 가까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에너지 쉴드에는 쉴드 재생량뿐만 아니라 재생 시작 delay가 있어 이를 줄여주는 노드들이 필요합니다. 쉴드 재생을 확보한 만큼 우리는 이후에 피해를 삼십 퍼센트 증폭시켜주는 섬뜩한 강화 Ascendancy를 여유있게 사용할 수 있고 생존과 동시에 딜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장비는 파도 예견자 상의를 필수로 사용하고 이외에는 아직 다른 고유 장비를 활용할 방법을 찾지 못해 레어 장비로 장착하고 있습니다. 주문 스킬 레벨이 붙는 피스에서 최대한 스킬 레벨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외에는 마나재생, 시전 속도를 주요 옵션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외 방어구는 저항과 수치가 높은 레어로 장착해주면 끝나서 사용 중인 장비를 보여드리며 간략히 넘어가겠습니다. 이 다음은 참고를 위해 맵핑 영상 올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카오스 빌드는 아직 파볼 구석이 많아 더 좋은 성능을 낼 수 있을 것 같고 빌드에 큰 변경점이 있다면 다시 영상을 정리해 업로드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즌 중에는 보통 라이브 중이니 찾아와서 질문해 주시거나 좋은 내용 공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Infection! You should applaud me. Suffer and die. How useful.